안녕하세요. 새싹공작소의 문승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소년들과 관련된 그 노동인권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또 뭐 이렇게 이제 활동들을 하다 보니까 한 출판사에서 이제 책을 같이 쓰기를 권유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같이 참여하게 된 것이 새싹공작소 이름으로 들어간 퇴근길 인문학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네, 이 책인데요. 이 시리즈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6번째 이제 나오는데 저는 여기에서 관계편에서 노동인권, 이게 이제 한 권당 12명씩 공저로 참여를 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노동인권이라는 주제로 참여를 했습니다. 아마 노동인권, 노동인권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쓴 책의 내용들을 뭐 간략하게 좀 설명드리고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노동인권은 무엇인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퇴근하는 길에 읽는다는 컨셉으로 만들어져 있고, 한 페이지는 그렇게 뭐 길지 않습니다. 짧게 짧게 쓰여져 있고, 이제 저희가 요청받았던 것들은 뭐 중고등학생들이라도 쉽게 이해하고 읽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만들어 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렇게 이제 좀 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우선 월요일부터 좀 설명을 드려보면요. 월요일의 제목은 참아가며 일하는 세상은 아니잖아요 라는 제목입니다. 직장인들이 보통 일요일 저녁이 되면 굉장한 절망감에 빠진다고들 합니다. 그것은 이제 아마 월요병이라고 하는 뭐 쉽게 말하면 출근하기가 좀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일요일 저녁에는 특별히 약속을 잡지 않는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작년, 그러니까 2019년 가장 그 노동 이슈에서 핫한 이슈였다면 52시간, 주 52시간 단축과 최저임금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뭐 연장근로를 해서 68시간 하던 것을 52시간으로 줄인다는 것, 그리고 최저임금을 상당 부분 올렸던 것, 그것이 이제 노동계와 경영계에서 아주 많은 갈등들을 가져왔던 이슈였죠. 우리나라의 노동시간은 굉장히 장시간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OECD 국가들 중에서는 멕시코, 코스타리카 다음으로 장시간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아침 8시에 출근해서 오후 3시면 퇴근을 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밥 먹듯이 하고 있는 야근 이런 것들은 왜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여기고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노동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인권이라는 개념에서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개인 또는 나라의 구성원으로서 마땅히 누리고 행사하는 기본적인 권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우리의 인권 그리고 노동 현장에서의 우리의 노동인권을 우리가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청소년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로 한 청소년의 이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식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다던 이 청소년은 근로계약서 작성하는 것은 물론 못했고 안 했고 연장근로도 수시로 요구받았다고 합니다. 정규직, 이제 가장 치사한 얘기는 정규직 어른들이었겠죠. 정규직들은 밥을 먹고 있는데 본인들한테는 일을 시키면서 어떻게 일식집에서 청소년들한테 밥도 안 주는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느냐. 그러면서 이제 청소년들의 노동 실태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단한 통계를 적어놨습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진행했던 것이 최저시급을 받은 청소년들, 그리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은 비율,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청소년들 중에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 비율이 60%를 넘습니다. 그리고 부당 처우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죠. 어리기 때문에. 그런데 이럴 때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냥 참고 지낸다는 학생들, 참고 지낸다는 청소년들이 70%를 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청소년 때부터 보편적인 어떤 노동인권에 대한 권리들을 인식하고 있었다면 우리는 우리의 어떤 인권을 혹은 우리의 이런 것, 인격을 판다거나 그런 것들은 아닌 거죠. 우리는 단순히 노동력을 제공할 뿐이고 그에 상응하는 처우들을 해주면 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어려서부터 노동인권에 대한 개념들이 굉장히 약하다는 것에서 저희는 문제점을 찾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점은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손님은 왕이다라는 개념입니다. 저는 이 개념이 굉장히 좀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서 밤에 잠들 때까지 굉장히 많은 노동자들과 만납니다. 밥을 먹을 때는 식당에 있는 아주머니, 아저씨, 그 다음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버스나 지하철을 운행하시는 기사님들, 그리고 건물을 청소하시는 아주머니, 또 카페에서 커피를 만드는 아르바이트생, 편의점에서 일하는 대학생 등등. 결국에는 우리가 손님은 왕이다라는 개념을 갖는다면 언젠간 우리가 갑이 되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에 또 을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동 현장에서 있는 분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인정하고 대우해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에 또 을인 입장에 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노동이 존중되는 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가, 또 어떻게 하면 노동이 행복한 나라로 나아갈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적어놨고요. 우리가 결국에는 여러 조건들, 최저임금을 올린다거나 일하는 시간을 줄인다거나 열악한 근로조건을 개선하는 것에서 멈추고 단순히 이런 것들만 개선된다면 우리의 기본적인 생각들은 바뀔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사회에 깔려있는 이런 노동 존중, 그리고 우리들의 권리 인식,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주장하고 말할 수 있는 토대가 만들어지고 서로가 서로를 존중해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인식의 바탕이 될 때 노동인권이 일반적으로 자리 잡는 그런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월요일은 이것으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